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JYP 엔터입니다. 즉 우리가 제와비라고 부르는 종목이고요. 이게 오늘 시장에서 좀 많이 그 회자가 되었던 게 박진영 대표가 슈카월드, 경제 유튜버죠. 슈카월드에 출연을 해가지고 회사의 장기적인 비전, 그리고 지금 현 시점 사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리딩 아닌 리딩을 했죠. 뭐 본인 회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이고 주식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향후 삼 년, 오 년 바라보면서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도 우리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와비 점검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분위기 자체는 썩 좋은 편은 아니었죠. 또 이러한 상황에서 또 신곡 홍보 차원에서 나왔는데 실제 신곡 홍보가 아니라 주식에 대해서 이제 리딩하는 형태가 되어버려서 상당히 좀 이런 부분이 재미있게 오늘 회자가 되었습니다. 슈카월드 출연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이십 일 오늘이죠. 디지털 싱글 발매 예정이기 때문에 향후 그 제와브 사업 현황이라든지 향후 전망 등 같이 소개하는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최근에 엔터 쪽 분위기 안 좋았죠. 그리고 금요일날 무려 구 퍼센트 급락이 나왔는데 최근에 스트레이키즈, 제와브 주력 아이피죠. 에스파, 에스엠의 주력 아이피 전작 대비 좀 부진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 중국의 공구 이런 쪽이 좀 둔화가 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중국 경기 둔화에 따른 영향 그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영향으로 전작 대비해서 부진한 모습, 그러면 우리가 이 앨범 판매가 올해를 피크로 내년엔 꺾이지 않을까. 최근에 이런 콘서트와 굿즈까지도 연결이 되는 이런 흐름에서 앨범 판매 후 둔화가 콘서트와 굿즈 판매 둔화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이런 우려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최근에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 때문에 올 이 분기를 피크로 또 삼 분기 실적 둔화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 이런 부분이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아티스트 활동 현황 이런 부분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올해 중국 남자 그리고 글로벌 걸그룹 오디션이었죠. V차 이런 부분까지 데뷔 내년도 앞두고 있고요. 일본과 한국 다양하게 지금 어, 데뷔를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사 분기 엑스디너리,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밴드 쪽이죠. 이쪽과 니쥬, 스트레이키즈, 프로젝트 C 이런 부분 지금 나오고 있고, 약간 프로젝트성 뭐 이런 부분도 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년도 일 분기지만 아직 미정이에요. 이번에 화제를 모았었던 글로벌 걸그룹 오디션을 통해서 신규 걸그룹 데뷔까지도 예정이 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향후 이러한 흐름 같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좀, 어, 리포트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은 그 본업다른 경쟁력은 탄탄해요. 근데 시장에서는 지금 엔터 전반적인 리스크 요인이 피크 아웃을 보고 있는 거죠. 단단해진 실, 단단해진 실적 미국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삼 분기 영익 시장 기대치 부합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굿즈, 디지털 콘텐츠 포함한 기타 매니지먼트 돈을 잘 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다 공연 모객, 그리고 두터워진 아티스트 라인업, 트와이스나 스트레이키즈, 있지, 엔믹스, 신구 아티스트 고르기 지금 귀한 상황 지금 나오고 있고요. 다만 최근에는 이 판매가 약간 둔화가 되는 모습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계속 주가 측면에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공연들 집중이 되는 거고, 정식 데뷔 내년 일 분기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성공을 하게 되면 valuation 자체를 새롭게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 미국 현지화 걸그룹 수익 창출, 내년도 본격화, 그리고 사 분기 스트레이키즈 도로 시장 아웃퍼폼이 예상이 되는 점. 하지만 최근에 앞에서 보여드렸지만 전작 대비해서 앨범 판매 약간 둔화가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가 측면에서 놓고 보면 최근에 칠월 고점 이후에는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모습, 추세 하락하는 모습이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좀 충격을 주었고 오늘 이러한 흐름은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 성공한 모습이죠. 하지만 완전히 되돌리기에는 아직까지 힘에 겨운 모습이고요. 우리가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게 슈카 월드 나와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관련 내용 좀 정리한 주요 인터뷰 내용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오른 이유와 최근 일 년 좋았다, 미국 시장 가능성 이 부분 앞서 V자 체크를 해봤고, 원더걸스 때 미국 진출하는 거 좀 빨랐다고 보는지 뭐 이런 부분인데, 케이팝 이런 부분이 지금처럼 뭐 흥행을 하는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빠르게 진출했죠. 원걸 때. 또 리먼 사태 이런 부분이 또 악재로서 작용을 했고, 해외에서 스트레이키즈 유명을 하다, 중국, 일본, 동남아, 남미, 미국 우리가 어디에 투자를 할지 정하는데 미국 쪽의 비중을 확실히 지금 높이기 시작을 하고 있고, 최근에 America to Korea 에이투케이 프로젝트까지 연결이 되었다. 지금 회당 삼백만 뷰 넘게 나오고 있고 hot trending 차트 일 위 꿈도 안 꿨는데 일 위 했다. 최근에 기대 모으고 있고 넘버원 레이블이랑도 협업을 한다. 이쪽이 이제 내년도 실적으로서 붙는 거죠. 케이팝이 현재 이런 위상까지 오게 된 이유, 뭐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시스템은 성공이죠. 시스템. 방시혁 씨가 케이팝은 K를 떼어야 한다. 어느 정도 이제 한계에 딱 이런 부분이 봉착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얘기를 했었죠. 현지화 시키는 부분. 에이투케이 인터뷰한 내용 관련되어서 쭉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만 이제 뭐 네이버나 구글 검색을 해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 쭉 읽어봤고요. 어, 제와 전반적으로 지금 오늘 좀 반등이 나서고 있고, 제이와이피뿐만이 아니라 오늘은 뭐 와이지엔터, 와이지플러스, 그리고 하이브, 에스엠을 제외하고는 지금 전반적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 그리고 이런 엔터뿐만이 아니라 컨텐츠, 게임까지 전반적으로 오늘 순환매가 돌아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 저가 매수에 따른 좀 순환매, 낙폭 과대 종목들의 순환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압은 박진영 대표 슈카월드 출연도 또 한몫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개인 투자자들의 수급을 끌어당길 수 있는 요인이었으니까. 자, 이런 흐름 좀 체크를 해보고요. 저희 엔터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매수가 현재 그냥 보유자분들의 영역으로, 영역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오늘은 좀 기술적 반등 관점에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신규로 바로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그리고 좀 물탄다. 트레이딩 하면서 오늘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완전 바닥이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면 이런 목표가, 손절가 이런 부분이 중요한데, 현 시점에서 지금 리포트 이런 부분에서도 목표가 이런 부분을 십이만 원 티피를 보고 있거든요. 현재 시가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 전고점까지도 아니고 약 기존의 고점 라인 때 윗선, 박스권 상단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저는 십이만 원 동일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손절가 사실 십이만 원 티피 제시한 이유가 있겠죠. 목표가 산정하는 valuation, 일단 올해 대비 이십 배대 후반, 내년, 내후년 이십 배대 초반까지 좀 체크를 하고 있고요. 뭐 하이브 뭐 이런 쪽이 잘 나갈 때 뭐 오십 배가 넘어가기도 했으니까요. 이런 부분 생각을 하게 되면 투자 의견은 매수로 상향 조정하면서 내년도 보는 이유가 이 미국 정식 대비 임박한 미국 현지화 걸그룹 수익 창출 이 부분을 성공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일 분기, 내년 일 분기에 만약에 대비를 해서 이에 따른 초기 반응이 나오게 되면 그때 이후에 또 추가적으로 점검을 하면서 JYP 엔터 투자 포인트 계속 점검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튼 동일하게 십이만 원 일 차적으로 좀 체크를 해놓고요.
손절가 계속 저점을 낮춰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파는 타이밍 이런 부분은 많이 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점에 물리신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어, 지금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 트레이딩 측면에서 좀 매수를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좀 일정 부분이라도 좀 반등이 나올 때마다 비중 좀 줄여나가면서 좀 체크를 하자. 일단 손절가는 따로 제시 안 하면서 JYP 엔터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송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많은 참여 또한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JYP 엔터 좀 새로운 이런 구성과 함께 좀 JYP 엔터 점검을 해봤는데요. 어, 이 부분, 어, 댓글을 통해서 뭐 내용이나 이런 부분도 피드백을 주시면 반영을 해가지고 좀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계속 개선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